영리함과 똘똘함을 배우게 되는 지혜로운 이야기 다섯 번째, 여우 대부. 경사예요, 경사. 늑대네 집에 새로 아기가 태어났거든요. 집안은 잔치 분위기로 들썩들썩. 그런데 이야기의 대부는 누구로 하지? 아빠 늑대와 엄마 늑대는 머리를 맞대고 누가 대부를 하면 좋을까 궁리했어요. 그러다가 아빠 늑대가 갑자기 생각난 듯 큰 소리로 말했지요. 맞아, 여우가 있었지? 여우라고요? 엄마 늑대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어요. 그래, 여우 말이요. 여우는 좋은 대부가 되어줄 줄 수 있을 거요. 하긴 여우는 영리하니까 우리 아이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여우가 아기 늑대의 대부가 되었답니다. 초대를 받은 여우가 깍듯이 인사했어요. 고맙습니다, 늑대님. 늑대님 아이의 대부가 되다니 저에겐 영광입니다. 늑대도 여우가 공손하게 나오니까 기분이 무척 좋았어요. 늑대님, 제가 귀여운 아이의 생일 선물로 좋은 걸 알아왔습니다. 말해보게. 양고기가 가득한 창고를 발견해 놓았습죠. 늑대님도 대접하고 아이가 튼튼히 자랄 수 있는 선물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늑대와 여우는 함께 마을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여우가 얘기했던 창고 앞에 다다랐답니다. 늑대님, 이 구멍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전 밖에서 망을 보겠습니다. 알았네. 늑대는 냉큼 구멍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창고 안에는 사나운 개가 4마리나 있었던 거예요. 늑대를 보자마자 지저대고 물어뜯고 난리였어요. 아무리 힘센 늑대라도 어찌할 재간이 없었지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사람들이 달려나왔어요. 늑대를 보고서는 뜨거운 물을 가져다가 확 끼얹어 버린 거예요. 아 뜨거! 뜨뜨뜨 아 뜨거! 늑대는 간신히 도망쳐 나왔어요. 하지만 이미 팔다리 할 것 없이 상처가 나 있었어요. 여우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낄낄 웃었지요. 이게 다 여우가 꾸민 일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늑대가 다가오자 발랑 뒤집어져서 엄살을 떨어댔어요.
아, 완전 죽다 살았네. 늑대님, 절 버리지 마세요. 글쎄 사람들이 제 팔다리를 모두 분질러 놓아서 전 지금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답니다. 안 그래도 몸이 아픈 늑대는 순간 짜증이 확 났어요. 안 그래도 니놈 때문에 내가 이 꼴이 됐는데 이씨. 늑대는 화가 나서 여우를 물어뜯을까 생각도 했지요. 하지만 곧 마음을 고쳐먹었어요. 하지만 우리 아기의 대부잖아. 이게 다 나에게 잘해주려고 하다가 이렇게 된 거고. 늑대는 큰 결심을 하고 이렇게 말했어요. 좋아. 내가 자네를 집까지 업고 가겠네. 아유, 고맙습니다, 늑대님. 늑대는 온몸에 상처가 생겼지만 여우를 업고 한 걸음 한 걸음 힘든 걸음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집에 오자마자 여우는 늑대 등에서 폴짝 뛰어내리더니 앞으로 막 달려가는 거예요. 메롱메롱 늑대야. 너 이번엔 제대로 속았구나. 뜨거운 물맛이 어떠냐? 몽둥이 찜질 맛은 또 어떠냐? 늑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여우를 믿은 걸 후회했어요. 여우는 늑대를 비웃으며 그 자리를 떠났답니다.